바지 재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바지는 똑같은 양복 신사 바지인데요. 똑같은 게 두 개네요. 자, 한 사람 겁니다. 자, 이 바지는 어디를 줄이냐면은 기장을 일 인치 올리면서 이 바지는 손님이 와서 입어봤을 때에 자, 주머니까지는 엉덩이는 옷이 딱 맞는 옷이에요. 미디가 길지도 않고 허리가 크지도 않고 딱 맞는데 어디만 크느냐, 힙까지도 맞는데 그 밑에 부분으로 통이 넓은 바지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앞에 주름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전형적인 신사 양복 바지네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핀을 꼽았느냐면 입혀봤을 때 이렇게 꼽았습니다. 힙까지는 딱 맞고 무릎선 밑으로 사분의 일 줄이면서 이제 허리를, 어, 허리가 아니라 통을 잡아주는 거죠. 자, 제가 입혀봤을 때 이 손님은, 어, 허벅지가 이상적인 허벅지가 한 팔 인치 정도 되네요. 자, 이 팔 인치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계 내에서, 어, 좀 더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밑에 통을 정해가지고 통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기본 체형이에요. 키도 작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크지도 않는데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자, 이런 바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힙까지는 맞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바지 재단은 수없이, 예, 제가 올리고 있는데요. 한 번 들었다고 해서 바지 재단이 바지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재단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바지 재단이 제일 중요해요. 바지 재단만 잘할 수 있으면 수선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바지를 잘하면 그 외의 것은 다 거기서 응용하면 돼요. 미디를 줄인다거나 허리를 같이 줄이면서 주머니 힙까지 큰 바지는 우리가 수선하기가 더 어렵죠. 그러나 이 바지는, 어, 힙까지는 맞고 밑에 통만 줄이는 바지예요. 기장을 올려주면서. 자, 그 바지 어떻게 할 것인가? 기본 체형의 바지. 허리가 허리다 이 사람 기본이 남자들 가지고 와 있는 기본 허리가 삼십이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삼십삼이나 삼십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바지를 한번 지금 현재 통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통이 팔 인치 반이네요. 이런 분들한테 팔 인치 반이 길죠? 넓죠? 자, 이, 그럼 이 바지를 몇 인치로 해줄 것인가를 정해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바지를 펴놓고 봤을 때, 딱 펴놓고 보면, 바지를 펴놓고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기장이 지금 요만큼 올라갈 거거든요. 이렇게. 기장은 요만큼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자, 기장을 요만큼 올라간다 치고 제가 밑에 단은 뜯었습니다. 미리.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통을 칠 인치 삼분의 삼을 칠 인치 반을 해볼까요? 칠 인치 반을 해봅시다. 남자들 바지 이런 바지 칠 인치 반 하면 괜찮아요. 자, 칠 인치 반으로 계산했을 때 딱 일 인치 줄여주네요. 그럼 일 인치를 이렇게 한번 접어봐요. 한쪽에서만 이렇게. 이렇게 접어봐도 바지통이 그렇게 밉지는 않아요. 그리고 힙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잡아봐요. 이렇게 힙까지. 어, 힙까지 잡으니까 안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바지통을 여기서 힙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잡아봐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꼬부려봐요. 이렇게 칠 인치 줄여줬다 생각하고. 그럼 이 바지가 좀 괜찮아요. 칠 인치. 칠 인치 반 정도 줄여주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어, 칠 인치 반, 반, 반통으로 줄여주기로 하고 힙에서부터 허벅지까지 자연스럽게 한번 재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바지를, 어, 수선하기 위해서 재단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밑단을 제가 먼저 뜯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는, 어, 남자들 신사 양복 바지 주머니는 뜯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힙까지는 맞기 때문에 주머니 밑에서 줄부터 줄여주는 바지예요. 자, 주머니 위에서부터 힙부터 줄여주는 바지는 바지 수선하기가 굉장히 더 어렵죠. 일도 많고. 자, 이 바지는 기본 바지라 했습니다. 자, 자, 이걸 줄여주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밑단을 일 인치를 올리니까 이제 오버로크인 데를 이렇게 먼저 저, 잘라줄게요. 구겨지는 분량들을 다 다리미가 용이하도록 펴주기 위해서 밑단을 잘라줄게요. 자, 수선에서는 바지가 제일 어렵다 그랬습니다. 제일 일이 많고 제일 힘든 작업이죠. 그리고 바지를 수선 잘하면 그 집은 수선 잘하는 집이에요. 자, 박는 것만 일이 아니고 모양 내주는 것이 닷지에서 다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닷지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배워야 돼요. 제일 중요하게 여길 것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미싱 박는 거는 닷지가 하는 대로 그대로 자꾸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옷 수선을 잘하고 못하고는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그 사람이 옷을 입혀보고 체형을 보고 옷이 어떻게 생겨졌는가를 보고 봤을 때 그 사람이 재단, 이 수선하는 사람이 그것을 잡아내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 거기에 맞게 재단을 잘 해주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어, 미싱사보다 훨씬 더 잘하는 사람이죠. 미싱은 여러 번 해봄으로 해서 숙련이 돼서 숙련공이 될 수 있지만 재단은 옷 입는 법, 그 옷이 생긴 가지고 있는 틀, 이런 것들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바지를 어, 일 인치를 올려준다고 했습니다. 기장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칠 인치 반을 해준다. 양쪽으로 어, 반인치씩을 줄여줘서 일 인치를 통을 줄여줘서 칠 인치 반을 만들어주기로 계산을 했었습니다. 예상을. 자, 그렇게 해서 자, 어디가 무릎선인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무릎선을 한 이 정도로 체크를 하고 이 바지는 체크가 안 됐네요. 자, 이렇게 돼요. 자, 힙, 힙 밑에서부터 우리 이렇게 줄인다 그랬어요. 힙 밑에서부터. 힙 밑에서부터는 자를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자, 다시 고개를 좀 더 숙여 볼까요? 이렇게. 자, 힙 밑에서는 자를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자, 자, 우리가 힙을 댈 때는 자를 이렇게 되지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힙 밑에서부터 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제 초크를 여기까지만 합니다. 밑에까지 내려오진 않았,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이제 자가 서로 마주보고 갈 길을, 길을 찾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지도 이렇게 반드시 자가 여기서 박아진 선하고 자를 대야 될 선하고 일직선을 반듯한 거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무릎선까지 갔습니다. 일자로. 일자로 갔어요. 자, 그어졌죠? 그 다음에 자를 요렇게 거꾸로 된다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선하고 여기 선하고 자연스럽게 마, 마, 맞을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는 각도로 자를, 자를 대서 그어줬습니다. 자, 바지 재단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모든 수선이 결정나요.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이 바지는 미디가 긴 것도 아니고 여기 굉장히 큰 바지도 아니에요. 허벅지가. 그래서 여기서는 이, 이 사람은 여기서 자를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또 결정 안 다리에서, 자, 바깥 다리에서는 여기 무릎선을 중심으로 무릎선 여기 표시가 된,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가 이렇게 마주봐서 이렇게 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도 또 사분의 삼, 음, 반 인치를 가지고 줄여줘야 되는데, 자, 이쪽도 한번 다림이라면 다려봐야 돼요. 그러게. 바지, 바지 재단 패턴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면 다립니다. 자, 자, 다렸어요. 다려보니까, 여기도 보니까 제가 이렇게 탁 보니까 이 선이요. 자, 여기서 지금 선이 이렇게, 이렇게 갔거든요. 근데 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무릎선 위에까지 살짝 더 다리 가야 돼. 아니면 여기가 넓어요. 무릎선에서 여기 사이가 넓으면 바지가 안 이쁘죠. 무릎선 잡아놓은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다 배가 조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잡아줘서 이 바지는 어떻게 재단을 해야 되느냐. 이 반인치를 이렇게 놓고, 반인치를 놓고 무릎선도 팔분의 일 정도 먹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가, 여기가 무릎선입니다. 그러면 다른 데서는 이 종아리가 딱 맞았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자를 댄다 그랬어요. 자, 종아리, 무릎선 끝에서, 무릎 끝에서 자가 오기를 된, 된다 했는데, 이렇게 되지만 여기가 넓어져서 무릎 사이에 이, 이게 넓으면 항아리처럼 이렇게 넓어지면 바지가 안 이뻐요. 곡선을 S라인으로 살짝 내려와서 이렇게 일자가 잡아줘야 이쁘거든요. 사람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허벅지보다 이 무릎이 훨씬, 훨씬 얇죠. 그러면 곡자도 그렇게 내려오고 다 바지도 그런 식으로 같이 상대적으로 그렇게 생겨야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끝까지는 안 올라가지만 이게 살짝 이렇게 무릎선을 올라가면서 이렇게 사-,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줘야 돼요. 자, 이렇게 돼야 바지가 이뻐요. 그래야 곡이 자연스럽게 쫙 퍼져서 쫙 내려줘. 자, 이렇게 바지 재단합니다. 이 바지를 두 개 할 거니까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고, 이건 아주 기본 틀입니다. 내가 전번에도 기본 틀 또 바지를 또 한 개 했었는데요. 그때는 미디도 줄이고 허리도 줄이고 다 줄인 바지였어요. 굉장히 큰 바지였거든요. 그 바지는. 그리고 주름도 있고 옛날 바지였습니다. 이건 아주 옛날 바지 측에는 안 들어갑니다. 자, 기본 바지예요. 자, 여러분 설명 잘 들으세요. 자, 수선은 바지에서 결정납니다. 다른 것은 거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응용해서 해주면 돼요. 제가 조금 전에 치마를 한 개 수선을 했는데요. 빨간 치마, 치마 바지. 그 바지도 다 정해진 법칙대로 허리를 줄이는 건 아니죠. 그 치마의 디자인에 따라서 딱 잡아주는 거예요. 자, 안다리를 다렸습니다. 그러면 안다리 재단해 놓은 게 있죠. 자, 사람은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똑같이 해줘야 될 옷은 다리뿐이에요. 다리. 자, 이거 똑같이 이렇게 펴고 똑같이 일 인치를 올라오고 무릎선을 똑같이 표시를 해요. 그래야 바지 짝짝이가 안 나죠. 짝짝이 나면 참 곤란한 일 많이 생기죠. 뜯어갖고 다시 해야 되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재단할 때 정확하게 잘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맞췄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꺼줬습니다. 원래 선은 여기에요. 근데 이렇게 저기 여기도 무릎선 팔분의 일 들어와서 이게 똑같이 팔분의 일 들어와줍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를 이렇게 안다리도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줘야 돼. 자가 이렇게 대줘야 돼요. 안다리를 자를, 자를 안쪽이죠. 이렇게 다 이사코 다리 안쪽에 안다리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대줘야 돼요. 이렇게 대주는 거 아니죠. 이렇게 대줍니다. 이렇게 대줄 때는 우리가 여기 앞귀 쪽에 이게를 댈 때는 웅덩이 밑에 댈 때는 이렇게 자를 대줘요. 그러나 안다리는 뒤집어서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자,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리 한쪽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도 한번 다리 해보겠습니다. 자, 바지 수선 잘하면 그 집에 수선 잘하는 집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집에는 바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사람들이 바지를 하나씩 가지고 온 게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은 옷 가지고 한 개씩 가지고 오지 않죠. 두 개, 세 개, 일곱 개, 열 개씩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바지를. 근데 우리 집에는 아주 수선, 바지 수선 예쁘게 잘해주는 집이에요. 자, 예, 맞춤처럼 해주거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한 다리 한 다리를 위에다 폈습니다. 짝짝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똑같이 놓아요. 이, 이 바지도 똑같이 똑같이 팔분에서 무릎선 표시를 하고 똑같이 여기서 반지 들어가 주세요. 똑같이 반지 들어가 주세요. 처음에는 음, 바지 각도를 잡았지만 처음에 할 때 바지를 각도를 다 잡았기 때문에 지금 처음 한 그, 처음 재단한 거 그대로 따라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그대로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다시 자리를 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 그랬어요. 그냥 이렇게 내려버리면 바지 선이 안 이뻐요. 이렇게 내려버리면 여기가 고기 안 들어가 있죠. 자가. 이게 아주 미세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바지가 안 이쁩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 거꾸로 뒤집어서 자를 이렇게 해서 여기 훨씬 날씬하죠. 고기도 훨씬 더 많죠. 자, 이렇게 자를 대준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바지 하나 재단 끝났습니다. 자, 똑같은 바지니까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참 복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현장 실습을 너무 잘해주죠. <laughs> 실질적으로 손님들의 옷을 가지고. 자, 사분의 삼, 일 인치를 기장으로 올린 표시를 했습니다. 뜯는 거는 다 뜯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개. 자, 남자들 바지는 뒤에 뒤꿈치 대주는 게 있죠. 자, 그거 하나 마지막 안 뜯고 일부러 놔놨어요. 자, 그래서 뜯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 자, 다 뜯는 과정까지 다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 개만 남겨놨어요. 자, 이렇게 한 개 마지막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탄력을 위해서 이용해서 뜯으면 천이 안 미어집니다. 이제 초보자는 따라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것까지 잡아당기면 원판이 찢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안쪽에 들어가는 시접일지라도 거기가 찢어지거나 구멍 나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좀 안 되죠. 나중에 손님이 옷을 키운다거나 할 때 그 구멍 때문에 못 입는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안쪽 시접이라도 그 기스가 나서 이렇게 찢어지고 그렇게 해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는 따라서 하면 안 되고, 탄력성 느낌을 <laughs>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이걸 뜯어줘서 이제 이제 한쪽에 나눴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똑같이 똑같은 사람이 옷이게요. 똑같은 옷이요. 자, 옛날에는 옷을 살 때에 상의 하나에 바지 두 개를 대부분 다 그렇게 샀죠. 지금은 하도 옷이 흔하기 때문에 한 개 한 개만 사고 그러는데 전에는 다 두 개씩 샀었어요. 자, 여기도 다림질을 잘 해주기, 잘 해줘야 돼서 여기는 좀 잘라내겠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팔려야 되기 때문에요. 어차피 올려주니까 나중에 재단 다시 고를 거예요. 그래서 이게 먼저 자를게요. 자, 시접을 제대로 펴주기 위해서 자릅니다. 여러분은 오늘 <laughs> 백만 원짜리 강의 듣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자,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너무 감사하다고요. 자, 이런, 이렇게 자기의 기술과 자기의 재능을 다, 아, 공개해서 해준다는 것은 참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에? 이렇게 자기의 노하우를 다 이렇게 해준다는 게 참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데 그렇게 해준 걸 너무 감사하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 감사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유익으로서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건데요. 제가, 어, 언제까지 이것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은요, 음, 제가 <laughs> 이런 말을 해도 될란가 모르겠지만 좀 공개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아, 이제 공개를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작은 교, 개척교회 목사 사모입니다. 제가 이것을 하면서, 어, 남편을 뒷바라지하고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어, 야무진 꿈을 가지고, 어, 어, <laughs> 제가 이걸 배웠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 지금 현재는 개척교회 작은 교회 목사 사모예요. 지금 그러면서 제가, 어, 이걸 가지고도 목사님을 돕고 교회를 돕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내가 전적으로, 어, 교회 안에서, 어, 목사님을 돕지 못한 것이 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 좀 더 이거보단 좀 더 보람되고 좀 더 귀한 일을 해보고 싶어서 제가 시간을 정해놓고 지금 이 일을 하고자 계획하고 있거든요. 네, 앞으로 얼마 동안, 어, 앞으로 뭐, 뭐 십 년 넘게 뭐 그렇게는 하진 않겠지만 몇 년 안에 계획을 두고 내가 이 일을 그만두고, 어, 전적으로 목사님을 도우면서 더 보람된 일, 더 귀한 일을 해보고자 지금 계획을 갖고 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동안에 이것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것을, 어, 좀 배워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요, 어, 저희들이 이거를 양장 기술을 배울 때는 저 청소년 시절이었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완전히 내가 이것을 다 배우고 났을 때 그때, 어, 시대적인 물결이 어떻게 됐느냐면, 시대적으로 양장이, 양장점이 문을 닫고 기성복이, 예, 막 이렇게 활개를 치던 바로 그, 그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결혼을 하고 그럴 때, 그럴 때쯤에 이 양장이 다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기성복 세대가 됐기 때문에 이 기술을 배우는 사람들이 우리 밑에 세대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내 세대로 일, 내 세대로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저 뭐 옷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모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아니에요. 다만 우리 세대에서 끝났습니다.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부분적인 일에 종사하지 어, 전체 모든 가정을 알고 일어난 사람들은 우리 세대를 끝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이후 세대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이것들을 남겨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많은 세대에서 정말 기술을 가진 분들이 제대로 할 수 있는 분들이 어, 이 세대를 끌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주고 싶어서 제가 이 유튜브를 올리기 시작, 올리기로 작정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하는 이거 어, 잘 배우시고요. 어, 그냥 자신감 있게 능력 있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되기, 대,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이 유튜브를 올리고 내가 하는 날까지, 이거를 그만두는 날까지 사소한 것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어, 이렇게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어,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 제가 이거를 하는 날 동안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잘 어, 세상에 세상에서 이거를 공개할 수 있도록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어, 어려움을 어렵게 하시는 분들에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자, 다시 재단 시작할게요. 아까도 다시 이제 <laughs> 제 너무 사설이 길었죠. 그, 그러나 이거는 제 본심입니다. 진심이에요. 아, 제 인생이기도 하고요. 하고 제 인생의 가치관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똑같이 자 하나 되는 것까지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세요. 자, 저는 음, 저도 어, 양장을 배우기 위해서 뭐 의상학과를 졸업하지는 않았지만 어, 실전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고 또 처음에 배우기 전에는 일 년의 학원 과정을 전부 다 마쳤어요. 음, 최고의 학원에서 마쳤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기본도 안 되는 거예요. 알고 보면. 그래서 이 일은 뭐 순식간에 배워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더더군다나 어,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작지만 배우고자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대단한 인내가 필요하고 정말 하시고자 하는 열정, 열정과 또 참음이 필요해요. 그리고 끈기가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것을 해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공장에 들어가서 일할 때는요, 그냥 바지단 하나 박고 옆솔기 박을 때는 계속 그것만 박으면 되고 자기가 맡은 분야만 주머니만 박으면 진짜 주머니만 박으면 되지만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인 모든 것을 다 알고 옷에 대해서 알고 체형 사람 체, 그 사람 체형에 대해서 알고 이래야다가 그 옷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특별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하나님이 제게 이런 재능과 달란트를 많이 줬다고 제가 인정하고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다 같은 옷 수선을 해도 어, 하나님이 제게 이런 달란트를 주셨기 때문에, 이런 달란트와 재능을 제게 주셨기 때문에 옷을 보고 사람들이 옷을 입고 오면, 아, 이 옷은 이만큼 해야 기장이 이뻐, 이런 옷은 이 정도 해야 기장이 이뻐, 이, 이런 게 눈에 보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자주 하다 보면 그렇게 보일 거예요. 자, 이런 눈들을 보시기, 잘 볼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제가 손님들이 왔을 때 옷 입어보는 동영상을 찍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참 그게 중요하거든요. 옷 보는 거. 그 사람에게 있어서 지금 현재 입고 있는 가지고 온 옷의 상태가 어느 상태고 그 상태인가를 보고, 처음에 손님이 옷을 갖고 왔을 때 어디를 고치시기를 원하세요? 그분이 고치기를 원하시는 부분을 물어보고, 또 그 한때 운동에 대해서 수선을 해줘야 되지만 내가 우리가 봤을 때 이 옷은 이렇게 이렇게 고쳐져야 한다는 것을 그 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은 어, 품을 고치러 왔을지라도 전체적으로 이것은 어디를 고쳐서 한다는, 고쳐야 된다는 걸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자주 하다 보면 볼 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걸 보고, 아, 여기는 이 옷은 이렇게 고쳐주고 이 옷은 저렇게 고쳐줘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바지를 재단할 때도 힙까지는 바지가 딱 맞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힙까지 쫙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바지 밑에 지금 현재 통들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도 보고, 또 나이 드신 분인가 아닌가 이것도 보고, 이 바지 자체에서는 얼마만큼 수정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가 이거를 보세요. 이런 것도 보고, 어, 전체적인 종합적인 것들을 맞춰서, 어, 그 옷을 해줘야 돼요. 어, 바지, 예를 들어서 바지 주름 두 개에 미디도 길고 허리도 크고 그런 옷을 남자분이, 중년 남자분이 고치러 왔다고 합시다. 근데 옛날에는 바지 두 개 주름에 통도 큰 바지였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분이 살도 빠졌다고 합시다. 유행도 지났는데 살도 빠졌어요. 그럼 바지가 크잖아요. 근데 이분은 비싼 바지라서 이 바지를 버릴 수 없어서 고치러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 바지를 손님의 몸에 맞게 맞춰주면 안 되는 바지예요. 그런 바지들은. 왜냐, 손님의 그 옷을 갖다가 살이 빠져 있고 어, 그런 분한테 그 큰 바지를 그 손님의 옷에 몸에 맞춰주면 안 되고, 그런 바지는 이 바지에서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보기 싫지 않게 평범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를 만들어줘야 돼요. 만약에 지금처럼 이런 바지를 가지고 왔을 때는 또 문제가 다르죠. 힙도 맞고 전체적으로 기본형이 맞는 바지, 통만 큰 바지는 통만 큰 바지이기 때문에 이런 바지들은 얼마든지 어, 지금 현재 있는 식으로 해서 이쁘게 바-, 고쳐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 젊은 세대들이 입는 바지처럼 딱 맞게 고쳐지지는 않아도 돼요. 이 사람 중년이기 때문에. 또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을, 어, 젊은 사람들이 입는 딱 맞는 바지처럼 그렇게 막 고쳐주면은 그거는 맞지가 않죠. 그 사람의, 그 사람의 형편에 맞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 적당하게 일자 바지 이쁜 핏으로 세련되게, 세련됐을 정도의 핏으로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눈들을 볼 줄 아시고, 또 이런 바지가 오면 이렇게 재단한다는 것들을, 그것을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몇 번씩이나 이 바지 재단하는 것을 올렸지만 앞으로도 계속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한두 번 봐서 되는 일이고 계속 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시고, 어, 손님들한테 칭찬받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밖에 나갈 때 화장을 해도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고요. 이쁜 옷을 입고 밖에 나가는 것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다 그 중에 우리도 그런 사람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음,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어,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시고 많이 배워서, 어, 능력 있게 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